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단지는 일군 브랜드인 두산건설이 비규제 지역인 원주 구도심에 최초로 선보이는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원주입니다. 해당 단지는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사 층 열네 개 동 규모 총 천백육십칠 세대와 입주민들의 편리성을 위하여 근린생활시설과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아파트 평형 구성은 명품 설계로 동종건설업계에서 소문난 두산건설이 최근 트렌드를 잘 반영하여 전용 오십구 타입과 칠십사 타입, 그리고 팔십사 타입 총 세 개 타입, 여섯 개 구조의 중소형 평형으로 명품 설계하였습니다. 전국 투자처 일 순위로 소문난 원주시는 강원도에서 인구가 제일 많은 도시로서 최근까지 미분양 아파트가 단 한 채도 없었던 수도권 비규제 지역입니다. 현재 모든 청약 일정을 소화해낸 원주두산위브더제니스는 이 계약 세대분 중 로열층이 포함된 동호수를 선착순으로 지정 계약하고 있습니다. 이미 수도권 입소문을 타고 많은 투자자분들이 견본주택으로 몰려오고 계시는데요. 직접 와보시면 바로 직계약하실 정도로 빅브랜드 명품 단지입니다. 자, 그러면 해당 단지와 관련하여 하나하나씩 차근차근히 알려드릴게요. 먼저 해당 사업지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장효윤 아나운서 소개 부탁드려요.
원주의 중심, 그 위대한 변화, 새로운 프리미엄의 시작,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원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장효윤입니다. 저는 지금 견본주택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의 사업지가 위치한 원주시 원동 일대는 재개발, 재건축이 굉장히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인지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원주에 보내주시는 관심이 벌써부터 굉장히 뜨거운 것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래가치의 중심이 될 대표 브랜드, 원주에서 만나는 첫 번째 랜드마크 대단지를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원주 미래가치의 중심, 프리미엄의 시작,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원주 위치도 함께 보시겠습니다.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원주는 강원도 원주시 원동 백이십구 단지 일 번지 일원에 공급되는데요. 원주시 중심 생활권인 원동 일대에 약 칠천여 세대의 일군 브랜드타운이 완성될 예정입니다. 그 중심에 첫 번째로 원동 남산지구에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원주가 천백육십칠 세대 랜드마크 대단지로 들어서게 됩니다. 최근 원주시는 바야흐로 교통의 요충지로 뜨고 있습니다. 광역교통개발에 따라서 서울 수도권과의 접근성이 대폭 개선되고 있는데요. 중앙선 철도와 중앙영동고속도로가 교차하는 지점이죠. 원주에서는 볼 수 없었던 약 칠천여 세대 일군 브랜드타운의 두산 위브더 제니스가 이름 그대로 그 중심에 자리하게 됩니다.
케이티엑스 중앙선과 영동고속도로, 중앙고속도로 등의 도로망과 함께 최근까지 케이티엑스 경강선과 제이 영동고속도로가 개통되면서 수도권 접근성이 더욱 높아졌는데요. 제이 영동고속도로와 중앙고속도로를 이용할 경우에 서울까지 무려 차량 한 시간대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칠 년에는 여주 원주 복선 전철 개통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개통 후에는 서울 강남권까지 대중교통으로 약 한 시간대 이동이 가능해지면서 그야말로 서울 생활권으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단지 주변으로는 무실로, 서원대로, 강변로를 이용해서 원주 전 지역으로의 이동이 용이하고요. 인접한 고속버스 터미널, 케이티엑스 원주역, 시내 버스 정류장을 통해서 손쉽게 대중교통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완벽에 가까운 교통 환경을 기반으로 한 풍부한 생활 인프라도 주목해 주실 부분인데요. 단지 주변으로 각종 편의시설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에이케이플라자, 롯데마트, 메가박스, 씨지브이 등이 분포한 중심 상권이 단지에서 멀지 않은 거리에 인접해 있고요. 중앙로 문화의 거리와 자유시장 등 원주 도심의 풍부한 생활 인프라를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또 은행이나 행정기관은 물론이고요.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 종합체육관 등이 가까이 있는 다기능 주거복합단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연을 가까이한 아파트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단지 남서측으로는 약 팔천오백사십 평 규모의 남산공원이 있고요. 향후에 단지 인근으로 약 삼천사백이십 평의 근린공원, 약 백이십오 평의 소공원까지 조성이 되면 말 그대로 그린라이프가 실현이 되는데요. 공원형 단지란 바로 이런 걸 말하는 거겠죠? 또한 다양한 생활체육시설과 문화행사가 열리는 원주 국민체육센터, 원주천 광장 등이 있어서 여러분의 문화생활까지 책임져 드립니다. 교육에 대한 부분도 빠질 수 없겠죠. 단지 남측으로는 명륜초등학교, 동측으로는 원주초등학교가 있고요. 주변으로 원주 중고등학교, 상지여고 등 각급 학교가 도보 십 분대 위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인근에는 연세대 원주의과대학, 상지대, 원주시립중앙도서관이 있고요. 차량 십 분 거리에는 무실동 학원가가 인접해 있습니다. 도보 통학이 가능한 안심 학군이자 교육특구 중심에 있는 명문 학군을 자랑하니까요. 자녀 교육 면에서는 걱정 없으실 것 같습니다. 단지 인근에는 다박골 재개발, 나래지구 재개발, 원동 주공 재건축 등 재개발, 재건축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사업 완료 후에는 원주 원동의 약 칠천여 세대의 대단위 주거타운이 완성이 되는데 두산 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원주가 바로 그 주거타운의 최중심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 인근 중앙동 도시재생 뉴딜 사업, 정지뜰 호수공원 및 다수의 산업단지 조성사업 계획까지 두산 위브더 제니스 센트럴 원주는 미래 비전까지 갖춘 랜드마크 대단지로 자리매김하게 될 예정입니다. 생활 환경부터 미래가치까지 어느 것 하나 빠지지 않는 두산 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원주, 하이엔드 주거단지의 새로운 기준이 될 원주시의 랜드마크를 꼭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시는 건 단지 모형도입니다. 고품격 주거단지의 웅장함이 느껴지실 텐데요. 두산 위브더 제니스의 명성을 그대로 담은 프리미엄 대단지의 모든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두산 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원주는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최고 이십사 층 열네 개 동, 총 천백육십칠 세대 대단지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세대 타입은 선호도가 높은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를 중심으로 네 개 면적, 총 일곱 개 타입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최고 이십사 층의 스카이라인과 유리난간 설치로 고품격 외관 디자인이 적용돼 있어서 차별화된 고급스러움을 드러내는데요. 세대 내부에는 철제 난간이 아닌 유리 난간이 시공돼 있어서 세대 내 개방감은 물론 탁 트인 조망권까지 확보했습니다. 전 세대 남향 위주로 배치하고요. 넉넉한 동간거리를 확보해서 시원한 바람길을 열어뒀는데요. 일부 세대에서는 인근 남산공원의 공원뷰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또 주차 공간에 대한 걱정 많으시죠? 세대당 일 점 삼 대로 주차 공간을 확보해서 입주민의 불편함을 최소화하고 데크형 단지 설계로 단지 내 보행자 안전까지 확보했습니다. 넓은 지상 공간은 조경과 편의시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공원과 연계한 녹지 조경으로 삶의 퀄리티를 높였습니다. 조경 녹지율이 무려 약 삼십 퍼센트에 달하는데요. 한마디로 공원 속에서 사는 느낌을 받으실 정도입니다. 단지의 중앙에 대규모의 중앙 광장과 함께 단지 바로 옆으로는 대규모 공원이 새로 조성될 예정이니까요. 안팎으로 쾌적한 그린 라이프를 누릴 수 있는 진정한 공원형 아파트라 하겠습니다. 단지 곳곳에는 야외 운동시설과 함께 근린생활시설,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어린이 놀이터와 연계된 야외 휴게소는 물론이고요. 맘스스테이션까지 놓치지 않았습니다. 규모와 시설에서 압도하는 고품격 커뮤니티 시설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독립동 형태의 어린이집, 경로당과 함께 피트니스 지엑스룸, 카페형 독서실, 맘스 라운지 등이 마련돼 있어서 품격 있는 생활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건강하고 품격 있는 생활을 가능케 하는 단지 조경, 또 커뮤니티 시설 하나하나 해도 명품 브랜드의 프리미엄이 느껴지시리라 믿습니다. 지금까지 모형도 안내였습니다.
단지 관련하여 해당 사업지에 대한 설명 잘 듣고 오셨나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원주두산위브더제니스 단지에 대한 평형별 유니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Never break, always fight, never quit, do it right, play the game, win it life, have no shame, there's no time, feel the pain, live the grind, I could change, in my mind, pick a lane, commit and climb, the only way to win it life.
현재 보시는 유니트는 칠십사 에이 타입 유니트입니다. 현관에 들어서면 큼직한 현관 팬트리가 보입니다. 다양한 생활용품 보관은 물론이고 다양한 레저용품 등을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I never miss, that's fact, taking big swings, bitch, hand me the bat, put me in the ring, you'll go out in a bag, cause I sing what I mean and I bring it to the mad light.
또한 그 맞은편에는 네 칸의 신발 수납장이 있는데요. 수많은 신발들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정말 넓고 크게 잘 되어 있네요.
Ain't got time to kill, I got time to feel. I took the red pill, I know life's short, so I wanna live real, but how's it supposed to feel?
이제 현관을 지나쳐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입주민들의 프라이버시를 보호할 슬라이드 중문이 보이는데요. 참 깔끔하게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침실 이 번과 삼 번은 크지도 작지도 않을 만큼의 적당한 크기의 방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아빠를 위한 홈트레이닝 방이나 다양한 용도의 알파룸 등으로 꾸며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They wanna say my name, but they holding back. They wanna say they hate, but they know it's cap. I ain't play no games, I just do that's fact. And I don't feel no shame, it's a mood you lack. I go crazy, nah bitch I ain't lazy. Track after track, I work on the shit daily. Pass me the jack, right as fuel, got me hazy. About to unpack all these things I've been chasing. I got visions in my head, like memories after death. To be a legend instead of something you can forget. I'm living up every breath, I'd rather lead than be led. I'll fill the seeds as I spread with every word that I've said.
주부를 위한 주방 동선도 널찍하고 조품, 상부장 수납 공간 등도 넉넉하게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 주방 한켠에 세탁실도 깔끔하게 잘 마련되어 있네요. 거실과 주방은 서로 맞닿아 있어 채광과 통풍이 우수하며 모든 방은 일조권을 갖추고 있습니다. 부부를 위한 마스터룸, 큰 침실은 킹사이즈 침대를 놓고도 충분한 공간이 나올 정도의 크기입니다. 또한 대형 창밖으로는 원주 최초로 입주민의 안전을 위한 유리난간이 설치됩니다.
지금까지 칠십사형 A타입이었습니다. 유니트 소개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실수요자에게는 주거지로서 최고의 선택이 될 원주두산위브더제니스, 투자자에게는 최고의 임대 수익처가 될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론주, 로열층 좋은 동호수 많이 남아있을 때 빨리 내방하셔서 좋은 동호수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방문 예약 전화는 필수사항입니다. 전화 주시고 내방하시면 담당 분양 상담사가 충분하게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현재 보시는 유니트는 팔십사 에이 타입 유니트입니다. 현관을 들어서면 큼직한 현관 팬트리가 보입니다. 다양한 생활용품 보관은 물론이고 다양한 레저용품 등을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Never break, always fight, never quit, do it right, play the game, win it life, have no shame, there's no time, feel the pain, live the grind, I could change, in my mind, pick a lane, commit and climb, the only way to win it life.
또한 그 맞은편에는 네 칸의 신발 수납장이 있는데 수많은 신발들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I never miss, that's fact, taking big swings, bitch, hand me the bat, put me in the ring, you'll go out in a bag, cause I sing what I mean and I bring it to the mad light.
정말 넓고 크게 잘 되어 있네요. 이제 현관을 지나쳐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Ain't got time to kill, I got time to feel, I took the red pill.
먼저 입주민들의 프라이버시를 보호할 슬라이드 중문이 보이는데요.
I know life's short, so I wanna live real, but how's it supposed to feel?
참 깔끔하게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침실 이 번과 삼 번은 크지도 작지도 않을 만큼의 적당한 크기의 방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아빠를 위한 홈트레이닝 방이나 다양한 용도의 알파룸 등으로 꾸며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They wanna say my name, but they holding back. They wanna say they hate, but they know it's cap. I ain't play no games, I just do that's fact. And I don't feel no shame, it's a mood you lack. I go crazy, nah bitch I ain't lazy. Track after track, I work on the shit daily. Pass me the jack, right as fuel, got me hazy. About to unpack all these things I've been chasing. I got visions in my head, like memories after death. To be a legend instead of something you can forget.
주부를 위한 주방 동선도 널찍하고 두툼, 상부장 수납 공간 등도 넉넉하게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I'm living up every breath, I'd rather lead than be led. I'll fill the seats as I spread with every word that I've said. How's it supposed to feel? How's it supposed to feel?
거실과 주방은 서로 맞닿아 있어 채광과 통풍이 우수하며 모든 방은 일조권을 갖추고 있습니다.
여기 주방 한켠에 세탁실도 깔끔하게 잘 마련되어 있네요. 또한 대형 창밖으로는 원주 최초로 입주민의 안전을 위한 유리난간이 설치됩니다. 부부를 위한 마스터룸, 큰 침실은 킹사이즈 침대를 놓고도 충분한 공간이 나올 정도의 크기입니다. 지금까지 팔십사형 A타입이었습니다. 유니트 소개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실수요자에게는 주거지로서 최고의 선택이 될 원주두산위브더제니스, 투자자에게는 최고의 임대 수익처가 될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론주, 로열층 좋은 동호수 많이 남아있을 때 빨리 내방하셔서 좋은 동호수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방문 예약 전화는 필수사항입니다. 전화 주시고 내방하시면 담당 분양 상담사가 충분하게 다시